기대되네.
나와주세요.
네.
걸그룹부, 걸그룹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 분도 있고 걸그룹을 준비하고.
와, 의상, 오 크레파스 빨간, 오 크레파스 빨간. 우와.
걸 두 분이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누가 챙겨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다 셀프로 하고 눈치껏 했죠.
저희 이제 걸그룹 오실게요. 걸그룹. 갔다 오면 안 돼? 한참 멀은 것 같은데.
첫 번째 참가자.
뭐야? 그만해라 이제 좀. 그만할 때 됐잖아요. 그만하세요.
우주선 하면은 또 소희 양이, 그렇죠? 같은 또
소희 맞네. 맞네 진짜. 좀 저런다.
소희 양 어떻게 봤어요?
아니 저는 오히려 제가 반대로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이 친구의
나도 손이 있어서.
이런 분이 저 트롯 쪽으로 와줘야 트로트가 좀 더 젊어지고
계속해서 장하온 씨, 장하온 씨의 무대입니다.
야, 포스.
와, 시선 강탈이네요.
야, 강렬한 레드빛 붉은색으로 예사롭지 않거든요.
와우.
안녕하세요. 저는 걸그룹 출신이고요. 걸그룹으로 데뷔를 했는데 아쉽게도 그 데뷔 무대가 마지막 무대가 돼버린 비운의 장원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의상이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지금 출연진 중에 가장 강력해요.
아, 그러면은
지금 바지랑 신발이랑 붙어 있는 건 아니죠?
<laughs> 네, 따로 떨어져 있어요.
예, 예. 아.
저는 지금 하온 씨 보니까 의상만 보고 딱 떠오르는 분이 계세요.
네.
근데 보니까 지금 노래도 그분 거를 네 하셨네요.
아, 네. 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지원이님의 남자답게라는
네.
감동이다. 진짜.
굉장히 파워풀하고 무대를 장악하는 에너지를 가지셨더라고요. 그 점을 본받고 싶어서 선곡하게 되었습니다. 지원이님 정말 너무너무 팬이고요. 존경합니다. 꼭 만나뵈고 싶어요.
아, 사랑해.
화이팅! 좋습니다.
화이팅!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주세요.
남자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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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따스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남자답게. 남자답게 그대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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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본 순간 처음 본 순간 첫눈에 반했다는 그말 한동안 난 몰랐어. 너에게 빠져들기 전까지 남자답게 화끈하게 화끈하게 내 손을 잡아줘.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남자답게 화끈하게 내게로 다가와 부드러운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남자답게 화끈하게 한순간도 이제 너 없이는 숨을 쉴 수가 없어.
조금만 참아, 조금만 참아. 그렇지.
남자답게 화끈하게 날 한번 안아줘. 날 한번 안아줘. 따스했던 너의 품 안에 살 수 있게 남자답게.
네.
와.
자.
걸그룹 맞네.
자, 크리스티안이 누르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모두 11개의 하트입니다. 장하온 씨는 11개 하트. 장하온 씨는 11개 하트.
글로벌을 못 잡았나 봐요.
네네네. 야, 이번에는 박명수 씨까지 사로잡았는데.
박명수 씨 눌렀는데.
네네.
저는 그 하온 양이 하이 음역대에서 그 율동과 함께 하는 모습을 보고
남자답게 따끔하게 내 손을 잡아줘.
네.
나중에 이제 본선에 갔을 때 그 댄서들하고 함께 이렇게 군무 같은 걸 좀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멋진 그림이 나올 것 같아가지고.
네네.
쟤는 점수를
원래 지원이 씨가 혼자 무대를 저렇게 하면서 굉장히 꽉 채운 무대를 보여줘요, 지원이 씨가.
네네.
그런데 하온 양은 호흡이 딸릴 순 있으나 진짜 너무 열심히 해서 안 누를 수가 없었어요.
아, 대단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장하온 씨 예비 합격자로 일단은 인정을 받았습니다.
또 오늘 의상이 한 30% 했어요.
네네네.
35% 정도 했어요.
우리 도전자분들은 무대 뒤쪽에서 잠깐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너무 불안해요 지금. 안 돼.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
걸그룹 12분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두 명 가운데 두 분이 합격이 확정이 됐습니다.
아, 나도 휘장 걸고 싶다.
첫 번째 추가 합격자는요.
첫 번째 합격자
장하온 씨. 장하온 씨.
장하온 씨. 장하온 씨. 장하온 씨가 선택을 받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합격자가 되셨습니다. 네. 아, 눈물을 펑펑 쏟고 계세요. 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정말 잘했어요.
그러게요.
고생했어.
예.
아니, 옷을 똑같이 입었어.
와, 대박! 나 지금 너무 눈물이 나. 웬일이야. 근데 제가 다음에는 언니 갈 때 더 잘할게요. 아유, 이번에 너무 못해가지고.
나 감동받았어, 진짜로. 마음이 너무너무 짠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래도 너무 잘했고 진짜 너무너무 잘했어. 정말로. 아니야, 내가 오히려 감사합니다.
왜 이러지?
오, 좋아.
대박입니다. 너의 목소리. 너무 좋았어. 오랜만에 너무 좋았어.